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4월 우리 구독자분의 실제 계좌입니다. 4월 9일까지 이 정도의 수익이 나셨고요. 트럭 운전하시면서 틈틈이 하시기 때문에 제가 보내드리는 신호를 다 따라오지는 못하셔도 그래도 이 정도 수익 얻으셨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삼성 SDI 영상입니다. 최근에 주식시장이 많이 안 좋습니다. 중동 문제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파생된 금리 인상 문제, 그리고 여기에 2차전지 업황이 아직도 안 좋으면서 2차전지 종목들에 대해서 실적 우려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죠. 이런 상황에서 테슬라가 전 세계 직원들 10% 감원하고요. 특히 토요일 아침에는 사이버 트럭 리콜 소식까지 나오면서 테슬라가 또다시 2% 하락하면서 마감이 되었습니다. 게다가 나스닥 역시 2%대 폭락했죠. 지금 많은 분들이 삼성 SDI에서 손실을 보시니까 정말 힘들어 하실 텐데 제가 조금 위안이 되는 말씀 하나 드리겠습니다. 오늘 4월 21일 일요일 방금 11시에 나온 소식인데요. 국민연금도 2차전지 종목들이 하락하면서 주식 평가액이 1조 7천억이나 줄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그동안의 수익이 많이 줄었다는 뜻이죠. 그 중에서도 LG엔솔, LG화학, 그리고 삼성 SDI 등 2차전지 종목들에서 큰 하락이 나왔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보면요. LG엔솔에서 8,525억이 줄어들었고요. 삼성 SDI에서는 4,663억이 줄었다고 합니다. 전반적으로 2차전지 종목들에서 감소폭이 굉장히 크게 나왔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많이 힘드시겠지만은 국민연금 역시도 힘든 상황이다 라고 조금이나마 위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테슬라가 또 하락했기 때문에 당장 4월 22일 월요일도 우리 한국 시장 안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특히 2차전지 종목들도 추가적인 하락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말에 또다시 테슬라가 악재 하나를 가지고 나왔어요. 뭐냐면 테슬라가 차량 가격을 또 내린 겁니다. 현지 시간인데요. 20일 모델 Y 그리고 모델 S 그리고 모델 X까지 가격을 다 낮췄어요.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지금 전기차 업황이 안 좋아서 또 가격을 낮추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를 불러일으키면서 주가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 미국 시장은 주말이어서 열리지 않았지만은 당장 내일 월요일에 우리 한국 시장에게는 직접적으로 영향이 있겠죠. 그래서 당장 월요일에 삼성 SDI 역시 추가 하락이 예상이 되는데 이번 주에 삼성 SDI 주가 흐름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이런 부분들 바로 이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먼저 부탁드릴게요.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엄청난 혜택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100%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지금 무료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어떻게 저와 함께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 잠시 안내 말씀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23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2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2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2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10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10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삼성 SDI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이번 주는 2차전지 종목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한 주예요. 왜냐면 포스코 홀딩스가 실적을 발표하기 때문입니다. LG엔솔은 4월 5일에 잠정 실적을 발표했고요. 그러면서 전체적인 윤곽은 나와 있는데 이제 포스코 홀딩스가 4월 25일 목요일에 실적을 발표하면서 본격적으로 실적 시즌이 예상이 됩니다. 아쉽게도 포스코 홀딩스의 실적은 시장 예상치를 하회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요. 지금 일부에서는 어닝 쇼크까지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면 오히려 이제 25일에 포스코 홀딩스가 실적을 발표하면 주가는 더 하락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으신데 오히려 25일에 포스코 홀딩스가 실적을 발표하고 나면 삼성 SDI는 주가가 오히려 반등할 수도 있습니다. 지난 1월달 보실게요. 지난 1월달에 23년 4분기에 대해서 실적 발표가 있었죠. 하지만 그 전에 보시는 것처럼 주가 47만원대에서 34만원까지 정말 큰 하락이 나왔어요. 1월 한 달 내내 보시는 것처럼 양봉 하나도 없고요. 계속해서 밀렸습니다. 그런데 정작 주가가 언제부터 반등했느냐? 포스코 홀딩스가 실적을 발표한 이후부터 주가가 본격적으로 반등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 부분에서는 인터배터리 행사와 관련해서 상승 나왔죠. 중요한 부분은 포스코 홀딩스의 실적 발표 이후에 그 이후부터 상승이 나왔다는 거예요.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느냐?
2차전지 종목들 실적 안 좋은 거 이미 다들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실적이 좋든 안 좋든지 간에 실적을 발표함으로써 실적에 대한 불확실성이 다 해소가 됐다는 거죠. 그러면서 동시에 실적이 안 좋은 부분은 이미 이 주가에 다 반영이 되었기 때문에 오히려 실적 발표로 인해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면서 주가가 이렇게 반등한 겁니다. 지금도 상황이 굉장히 비슷해요. 지금 보시면 3월 말부터 최근까지 주가 계속해서 밀렸습니다. 왜 밀렸냐? 마찬가지로 이번 1분기 실적에 대한 불확실성 그리고 실적에 대한 우려감 때문에 빠진 거죠. 하지만 이번 주 4월 25일에 포스코홀딩스 실적을 발표하게 되면 저번과 똑같이 이 우려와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면서 주가는 오히려 반등 국면으로 접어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박프로님, 삼성 SDI는 실적이 4월 30일인데요. 맞습니다. 하지만 삼성 SDI가 포스코홀딩스가 실적을 다 발표하게 되면은 삼성 SDI도 그런 부분들이 이미 주가에 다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2차전지 종목들, 특히 포스코홀딩스가 25일 실적 발표 이후부터 올라간다면 삼성 SDI 역시 따라서 추가적으로 동반해서 상승할 수가 있어요. 전반적으로 2차전지 종목들은 함께 움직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포스코홀딩스는 사실 2차전지 소재 기업이고요. 삼성 SDI는 완성된 배터리를 생산하고 있죠. 사업 구조가 다른 부분도 있기 때문에 다른 기업이다, 다르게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시겠지만은 전반적으로 흐름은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큰 그림에서는 삼성 SDI 1분기 실적 우리가 또 함께 알아볼게요. 1분기 매출 확인해보면 5조 6천억으로 추정되고 있고요. 그리고 영업이익은 2209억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상상인 증권에서 예상한 수치인데요. 이 수치는 컨센서스 대비해서 약 10% 정도 하회하는 수치예요. 한마디로 삼성 SDI도 아쉽게도 이번 1분기 실적은 안 좋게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부분들이 이 주가 하락에 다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실적 발표 이후에는 올라갈 수 있다. 늦어도 31일 날 삼성 SDI의 실적 발표에 따라서 움직일 수도 있겠지만은 일단은 중요한 기점은 25일 포스코홀딩스의 실적 발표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삼성 SDI는 사실 중장기적으로 지금 전고체 배터리와 관련해서 엄청난 성장성이 예상이 되고 있죠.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현재 구간에서는 적극적인 매수 관점입니다. 이미 삼성 SDI는 27년도에 양산하기 위해서 전 세계적인 자동차 메이커들에게 전고체 관련해서 샘플을 공급하고 있죠. 지금 경쟁사들도 따라오고 있긴 하지만 닛산 같은 경우에는 28년으로 삼성 SDI보다 1년 늦습니다. 삼성 SDI가 먼저 주도적으로 치고 올라가면서 주도권을 잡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지금은 아직까지 준비 단계이기 때문에 주가가 낮은 수준에 있지만 전고체 배터리가 좀 더 명확해진다면 분명히 큰 상승이 나올 것이고요. 특히 2차전지 쪽도 아직까지는 시장 분위기가 안 좋지만은 이번 2분기부터 완만하게 회복이 되고 있고요. 연말로 갈수록 빠르게 업황이 회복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바닥권이다. 오히려 매수 관점으로 대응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들이 혼자서 또 매수하시게 되시면 잘못된 타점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삼성 SDI 저가 매수 타점 함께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제 핸드폰 번호로 알파벳으로 SDI라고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무료로 삼성 SDI 저가 매수 타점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너무나도 좋은 매수 기회, 앞으로 전고체 배터리와 관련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종목이기 때문에 저 혼자 알고 있기 아까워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립니다. 제가 얼마나 저점을 잘 잡아드리는지 사례 하나 보여드릴게요. 삼성전자 주식 있죠? 여러분들 얼마 전에 86,000원까지 갔는데 장대 양봉 나오기 바로 전날, 바로 이날이에요. 이날이 3월 19일인데요. 아침 8시 50분에 삼성전자 저가 매수 타점 신청해주신 총 603분께 제가 이렇게 매수 신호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72,500원 이하에서 매수하셔라. 그날이 바로 이날이고요. 바로 다음날부터 장대 양봉 나왔고 정확하게 86,000원까지 상승했습니다. 물론 지금 내려와 있기는 하지만 삼성전자 실적이 앞으로 꾸준히 늘어나기 때문에 주가는 얼마든지 9만원, 10만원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 SDI도 마찬가지예요. 주봉인데요. 80만원에서 지금 40만원까지 딱 반토막입니다. 앞으로 올라갈 일밖에 안 남았죠. 그래서 너무나도 좋은 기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꼭 신청하셔서 저와 함께 삼성 SDI에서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난 영상 보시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신청하셨어요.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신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조기에 마감될 수 있어요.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 여러분들 꼭 신청하셔서 여기 나와 있는 저희 트럭 구독자분의 계좌처럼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삼성 SDI 딱 차트만 봐도 저점이죠. 이럴 때는 무조건 매수 관점으로 대응하셔야 됩니다. 저는 삼성 SDI와 관련해서 또 새로운 소식 나오면 최대한 빨리 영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